네, 오늘은 베드로후서 일 장 말씀을 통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을 함께 살펴보며 기도의 제목을 찾고자 합니다. 일 절 위에 소제목에 보시면 부르심과 택하심이라고 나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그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더욱더 굳게 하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본문 오 절에서 칠 절 말씀 우리 다시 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고 말씀합니다. 앞서 사 절 말씀에서 베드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극히 보배롭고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 목적이 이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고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려 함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이제 이어지는 이 오 절 말씀부터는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갖추어야 할 구체적인 덕목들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원문에 보면 이 오 절부터 칠 절까지 이제 하나의 문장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중 가장 기초적인 덕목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은 전적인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신약성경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에 보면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을 주셔야 우리가 믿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그 믿음을 통하여 구원을 얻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서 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이 믿음을 통하여 이 세상에서 썩어질 것들 피하게 되고 하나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게 됩니다. 베드로는 이러한 믿음에 덕을 공급하라고 말씀합니다. 덕은 바로 그리스도의 덕을 가리킵니다. 삼 절 말씀에서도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감으로 그런 도덕적인 탁월함 역시 배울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당시의 헬라의 철학자들도 이러한 덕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덕은 그런 철학자들이 말하는 덕과는 인간의 그 자질과는 다른 것입니다. 우리가 성경에서 말하는 덕은 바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사를 가리킵니다. 또 성경에서 말하는 덕은 성령으로 거듭나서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게 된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특징을 나타냅니다. 우리가 믿음이 있다고 말하면서 행함이 없고 실천이 부족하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덕이 되지 못할 것입니다. 그렇기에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가장 기본적인 믿음을 갖추고 나서 그것에 덕을 더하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이어서 베드로는 이 덕에 지식을 더하라고 말씀합니다. 앞서 이 절에서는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라고 말씀했습니다. 이 절에 나온 지식은 바로 그리스도에 대한 지식을 가리킵니다. 이 오 절에 나온 지식 역시 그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구별할 수 있는 그러한 지혜와 능력을 가리킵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좀 더 성숙한 신앙생활을 하기 위해 필요한 그런 실제적인 지혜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지식이 부족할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그저 맹목적인 신앙생활에 빠지게 됩니다. 육 절 말씀에 보시면 베드로는 이 지식에 절제를 더하라고 말씀합니다. 절제는 바로 성령의 열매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고 말씀합니다. 우리는 성령을 따라 이러한 절제의 열매를 거두어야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지식에 절제를 더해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당시 교회 내에는 이단들이 많았습니다. 그들은 자신의 지식을 그런 방종의 기회로 삼곤 했습니다. 또 믿음이 연약한 형제들을 배려하지 않는 그런 자유로운 행동이 때때로 그들에게 걸림돌이 되기도 했기 때문입니다. 초대교회 때 우상에게 바쳐진 제물을 먹는 문제가 바로 여기에 해당했습니다. 따라서 지식이 있는 자들은 스스로를 절제함으로 덕을 세워야 합니다. 계속해서 베드로는 이 절제에 인내를 더하라고 말씀합니다. 인내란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피하지 않고 자신의 자리를 지키는 것을 의미합니다. 당시의 철학자들도 이러한 인내를 중요하게 언급했습니다. 그런데 철학자들이 말했던 인내는 그냥 맹목적으로 자신에게 주어진 운명을 따라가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인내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굳게 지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인내를 통해 우리가 가진 믿음을 끝까지 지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이 세상으로부터 오는 여러 시련과 핍박을 견딜 수 있게 됩니다. 베드로 당시에는 여러 거짓 교사들로 인하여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이 성도들의 믿음이 흔들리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심지어 믿음에서 떠나는 자들도 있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를 지킬 절제력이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끝까지 지속할 수 있는 인내가 필요합니다. 인내가 없으면 우리가 가진 이 절제도 잃어버리기가 쉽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절제에 인내를 더하라고 강조한 것입니다.
육 절 후반부에 보시면 인내에 경건을 더하라고 말씀합니다. 경건이란 피조물인 우리 인간이 창조주 인간, 창조주 되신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하나님의 뜻에 겸손히 복종하는 것을 가리킵니다. 또 하나님과의 가지는 올바른 관계를 가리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 앞에서 자신을 낮추지 않고 또 하나님을 존경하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더 하나님보다 높아지려 하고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에서 벗어나게 될 것입니다. 앞서 나온 그 인내가 강한 사람들은 자칫 자신의 노력이나 의지를 더 드러내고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에 대해 공경하는 마음도 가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베드로는 인내에 경건을 더하라고 권면한 것입니다. 칠 절 말씀 보시면 경건에 형제 우애를 더하라고 말씀합니다. 형제 우애는 형제에 대한 사랑을 가리킵니다. 이 형제라는 단어는 동일하다와 자궁의 합성어입니다. 문자적으로는 한 어머니의 뱃속에서 나온 혈육을 가리킵니다. 그런데 여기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한 믿음을 가진 그 공동체의 지체들을 의미합니다. 베드로가 하나님을 향한 그 경건을 가진 자들에게 형제 우애를 강조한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자신의 경건에 지나치게 치우쳐서 형제를 돌아보지 않고 사랑하지 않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베드로는 그 형제 우애에 사랑을 더하라고 말씀합니다. 사랑은 아가페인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그 사랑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어떻게 우리에게 나타났습니까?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셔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심으로 나타났습니다. 우리는 오늘 읽은 이 오 절부터 칠 절에 보면 맨 처음 오 절에 믿음으로 시작하여 칠 절에 와서는 사랑으로 마치게 됩니다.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받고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게 된 성도들이 가져야 할 여러 덕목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본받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곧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을 때 어떻게 됩니까? 본문 십일 절 보시면 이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희에게 주시리라고 말씀합니다.
베드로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 재림이 이제 지연이 되자 여러 혼란 가운데 빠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그들에게 주님의 약속을 굳건히 붙잡고 믿음을 지키도록 하기 위해 격려하고자 이 말씀을 기록한 것입니다. 영원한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이 수동태로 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노력이나 공로, 힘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것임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넉넉히 주시겠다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크고 풍성하신 은혜를 보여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여 주셨습니다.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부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먼저 우리를 부르시고 택해 주셨습니다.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신 그 은혜 위에 굳게 서서 여러 이 신앙의 덕목들을 맺어갈 때 우리는 넉넉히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줄로 믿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리의 공로가 아니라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사랑 그 자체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날마다 더 나아가는 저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바라겠습니다. 예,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를 부르시고 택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우리에게 나타났음을 믿습니다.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넉넉하게 들어가게 하신다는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께로 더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